세 번째 주인공은 불교 집안에서 자라며 절대자와 삶에 대한 의문을 갖다가 아내를 통해 성시교회를 오게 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달으며 거듭난 양성수 집사입니다.
저는 아주 그 지독한 불교 집안이었습니다. 저희 그 외할아버지는 암자를 세우셨고요. 그다음에 저희 할머니는 저희 아버지를 얻기 위해서 절에 가서 3년인가 불공을 드렸다고 합니다. 굿도 하고 하는 그런 집안이었습니다. 불교적인 집안에서 자랐기 때문에 불교적인 습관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전국 그 명산 대찰에 그 큰 그 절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 가면 항상 그 기와장에다가 저희 그 부모님 이름 석자와 만수무강 주소를 적고 그 까만 기와장에 그 흰 페인트로 일명 기와불사라고 그러는데 그런 거를 하는데 익숙해져 있었죠. 저는 아마 전국의 한 1000여 개 사찰에 제 그 부모님이 다 지금 그 기와를 덮여 있는 <laughs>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던 중에 제가 이제 결혼을 앞두고 저에게 큰 고민이 생겼어요. 제가 만나는 지금 제 사랑하는 그 당시에 그 제 애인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모태신앙 집안인 거예요. 그 집안에 그 뭐 한 증조부 뭐 고조부서부터 믿었으니까, 그리고 그 뭐 고조 할머니는 막 그 평양에서 교회를 뭐 100개나 세우시고 뭐 그런 어마어마한 집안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는 그 우리 집에는 종교의 자유가 있어, 이런 말로 이제 감언이설로 꼬셔가지고 결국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저희 집안은 여전히 불교적인 집안이었고요. 뭐 집안 곳곳에 부적이 막 있고, 또 그다음에 무슨 문마다 그 북어대가리가 막 실하고 같이 매달려 있고 뭐 그런 집안에 모태신앙인 제 아내가 와가지고 보는 곳마다 무시무시한 뭐 그런 집안 풍경이었겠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한 20여 년을 그 조상님 제사를 모시면서 저희 그 집사람은 그렇게 저희 집에서 살게 됐습니다. 그 집사람이 이제 꾀라고 할까, 그 마음에 얼마나 참담하겠습니까? 자기가 맨날 죄를 짓고 있고 맨날 우상을 섬기고 있는데, 그래서 자기 그가 이제 보니까 천주교에서는 제사를 허용을 했어요. 그래서 천주교를 나가기 시작했어요. 성당을. 그때 그 저희 집에서 그 아버지 어머니가 며느리의 그 헌신을 보시고 깨달으셨는지, 야, 우리 같이 성당을 가보자. 그래서 저희 부처님의 아들이고 부처님의 딸이신 저희 부모님께서 모두 성당에 나가서 그 예배에 참여하게, 미사에 참여하게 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2014년 이맘때쯤 되나요? 저희 집사람이 그 성시교회를 한번 가보자. 그래서 나는 교회 안 간다 그랬더니, 아, 당신하고 어머니만 다니면 됐지 뭐 나까지 또 끌어들이느냐 뭐 이러다가, 아니 그 교회 예배를 보자는 게 아니고 성시교회에서 그 팝송 교실이 있는데 그 팝송 교실에 가서 그 팝송을 배우면 재밌다. 누가 오냐 그랬더니 동네 주민들이 다 온대요. 그래서 누가 그 강사인가 봤더니 박은경 강도사이라는 분이 그거를 가르치고 계셨어요. 근데 제 눈에 그 딱 그 비친 뭐가 하나 그 장면이 있어요. 그게 그 박은경 그 강도사님의 그 오른손이었는데요. 오른손 엄지만 그 있고 나머지 손은 전부 뭉개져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나 놀래가지고, 아니 어떻게 저런 손을 가지고 저렇게 재미나게 팝송 교실을 하지? 아, 저분은 저게 뭐지? 근데 그분이 가르치면서 내내 그 굉장히 이상하게 느꼈던 것은 그분 뒤에 뭐 아우라까지는 아니더라도 환한 빛이 있었어요. 은혜로 꽉 차 있는 그 얼굴 표정 속에서 뭔가 형언할 수 없는, 표현할 수 없는 경외감 같은 게 저한테 다가왔어요. 아, 저분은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다. 그래서 저분을 그 연구하기 위해서 한번 교회를 나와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저는 예배에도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 정말이에요. 2015년도가 돼서 제가 쓸개를 떼어내는 수술을 했고, 또한 그 15년도 그 가을에는 제가 간암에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간암에 걸리다 보니까 이거는 걸리면은 그 사망률이 굉장히 높은 암이더라고요, 간암이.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죽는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기도라도 받고 뭐 일단 병원을 가야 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으로 목사님한테 자진해서 안수기도를 부탁했어요. 목사님께서 제 머리에 손을 얹고 이 불쌍한 이 양성수 성도를 구해달라고 이렇게 팔로 이렇게 감싸면서 기도를 해주시는데, 저 또한 응답해서 같이 기도를 했죠. 주님, 저를 그 주님 뜻대로 하십시오. 다만 제가 아직 할 일도 좀 남아있고 저희 어머니도 아직 살아계신데 저를 좀 제발 좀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간절한 기도를 무릎 꿇고 했어요. 목사님께서 제 머리에 손을 얹고 계시는데 그 기도에 응답했는지 저는 제가 깨끗하게 수술을 받고 치유가 돼가지고 지금 항암 치료도 안 받고 지금 3년째 이렇게 건강하게 있습니다.
이것은 주님이 살아계시는 증거라고 생각이 되고 제 기도에 응답한 제 일생에 있어서 첫 번째 제 간절한 기도였고 그 응답해 주신 치유의 그 은혜라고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그 간절히 기도할 게 있다면은 저기 주님, 저희 어머니 유오키가 지금 말기암으로 그 사경을 헤매고 계십니다. 한 달, 두 달밖에 생명이 남지 않았다고 하는데 주님께서 그 불쌍히 여기셔서 두 팔로 감싸 안으셔서 마지막 그 임종하는 그날까지 편안하게 안아주시다가 주님 곁에 불러주셨으면은 정말 고맙겠습니다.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것으로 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집사님, 저는 사실 양성수 집사님의 간증보다 김형원 집사님의 간증이 더 궁금했어요. 네, 어떻게 사셨을까? 참 지난날도 생각이 나셨을 것 같고요. 은혜가 남다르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들으셨나요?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저희 남편이 좀 말주변이 좋아가지고 맨 처음에 저를 신앙의 자유가 있다고 하면서부터 시작돼가지고 저도 모르게 <laughs> 정말 힘든 불교 집안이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결혼까지 오게 됐고 저희 남편이 너무 이론에 강하고 고집이 세고 힘든 성격이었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저희를 정말 사랑하셔서 정말 암이라는 시련을 주심으로 해서 저희를 정말 부부를 납작 엎드리게 하면서 하나님 곁으로 가까이 다가오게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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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별히 안으로는 김영원 집사님을 예비해 주셨고 밖으로는 우리 그 복덩이 같이 밝은 <laughs> 네, 박은경 강도사님을 예비해 주셨어요. 오늘 이 자리에 나오셨는데 뒤에 빛이 나셨던 강도사님이 지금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목사님 간증 들으시면서 약간 지난날도 생각나시고 참 은혜롭게 들으셨는데 어떤 은혜가 있으셨나요?
진짜 한 심령을 우주보다 귀하게 여기는 하나님께서 우리 양성수 집사님을 정말 그 삶 속에서 정말 사랑하셔서 이 자리까지 오게 하셨구나, 그것을 들으니까 너무 저도 감동적이고 은혜스럽고요. 우리 또 성도님들도 좌절하지 마시고 낙담하지 마시고 열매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양성수 집사님도 앞으로 더 큰 일을 하나님께서 맡기시지 않을까, 그래서 큰 일 감당하시는 귀한 일꾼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네.
아멘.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참 우리 달덩이 목사님도 간증을 들으시면서 계속 눈물을 흘리시는 거 보니까 삶의 간증이 얼마나 많으시겠어요.
네.
아픔이 있으실 텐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협력하여 선을 이루셔서 우리 집사님을 이 자리까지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맞습니다. 네. 아멘.
어려움과 또 힘든 일이 있으셨을 텐데 또 위로되는 찬양이 혹시 집사님 있으세요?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이라는 찬양곡인데요. 이 곡은 제가 81년도쯤인가요? 가을쯤에 저희 그 모태신앙인 저희 집에 첫 인사를 하게 가게 됐는데 전부 다 이제 가면은 뭐 교회식으로 찬양을 부르고 찬송을 부른다 그러는데 저희 집하고는 전혀 틀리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제가 잘 보이기 위해서 그 노래 하나만 좀 가르쳐 달라고 그 찬송가, 그때 저한테 가르쳐 준 노래가 이 노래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버스 정거장에서 거기 들어가는 그 사이에 완전히 외웠죠, 그때.
아.
그래가지고 밥 먹고 나서 저도 찬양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내 주를 가까이 했더니 그 할아버지가 아유 저놈 봐라 그러면서 바로 그 받아줬던 그런 기억이
오. <laughs>
네.
있습니다.
결혼이 있게 한 그 찬양이네요.
<laughs> 네, 저는 어떤 간증이 있을까 싶었는데 <laughs> 그런 또 에피소드가 있는 그런 찬양이네요.
예. <laughs> 그렇죠.
그때는 어려운 분위기 가운데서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하면 부르셨겠지만 이제는 정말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는, 그래서 정말 진정한 찬양을 부르시는 우리 집사님의 또 삶이 되셨을 것 같은데요. 우리 이 찬양 함께 고백하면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